제가 이건 연출하는 지점에 있어서 저의 attitude인데 최대한 심플하고 명징하게 관객들에게 다가갈 것. 그렇다면 학익진을 혹자들은 그럴 거예요. 학익진이 저렇게 하나의 학익진이 아니라 좌우측에서 매복해 들어온 그러한 어떤 원균의 함대와 이억기의 함대가 조립하듯이 붙어서 학익진을 형성했다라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너무 이게 복잡해지고 어려워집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그래서 이제 외줄 학익진으로 표현을 했고, 그리고 또 하나는 바다에서 포를 쏜다는 것은 거의 곡포는 맞지 않아요. 물살에 어떤 파고가 있고 하기 때문에 정말 가까워야지 직포로서 상대를 타격할 수 있거든요. 그렇다면 저 학익진이 저렇게 펼쳐질 때 쫓아오는 와키자카 함대가 거의 붙었을 때, 그랬을 때 포를 쏴야 한다. 여기에는 변함이 없었고, 그러려면 그만큼 또 흥미진진한 추격전, 그리고 일촉즉발의 서로 간에 뭔가 이렇게 조우하는 지점에서의 어떤 포격이 분명히 있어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 그리고 천자포나 지자포에 조란탄과 포탄을 함께 장착하는 것이 가능한지를 좀 타진을 해봤을 때 가능은 한데 그런 걸 본 적이 없대요. <laughs> 그래서 저거는 그러면 한산에서 보여주자 해서 이제 그 조란탄과 포탄을 한꺼번에 장착해서 마치 요즘 현대전으로 따지면 크레모아에다가 포를 같이 옆에서 같이 발사하는 효과를 줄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작전을 짰던 거죠. 그렇게 되면 굉장히 직포로서 가까운 거리에서 좀 더 극대화된 어떤 학익진의 포격이 나올 수 있겠다. 이제 이렇게 판단한 거죠. 그리고 거북선은 현대전에서 좀 더 전차 느낌이 날 수 있게끔, 그리고 그 전차를 잡고 또 다른 어떤 더 업그레이드된 전차가 결국은 이순신의 그 혁신의 기술의 어떤 상징으로서 보이고 나대용의 상징으로서 보이는 것. 그래서 이 한산해전 자체가 하나의 모던한 그런 어떤 현대 전투전을 보는 느낌으로 완성되기를 바랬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